잠깐만. <laughs> 라스간드도 같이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탄은 모르겠어요. 저는 그 라스간드랑 탄은 같이 들어가 봤거든요. 아, 이걸 모르셨어? <laughs> 그러니까 혹시 캐릭 많이 있으면 저처럼 줄줄이 비었나 달고 와서 버프로 밀어버려요. 저는 이거 라스간드랑 탄 못해요. 컨이 안 좋아서. 근데 이거 선장은 하잖아요. 선장은 그냥 버프로 밀어버리면 되니까. 어차피 캐릭 자빠지면 그냥 자빠지는 거고 어차피 자빠져도 상관없으니까. 그래갖고 전 여기 와갖고 풀도핑 다 하거든요. 이제 입고 와서 뭐야 안 들어가죠. 그리고 이 평판작도 하잖아요. 평판작 그것도 평판도 올라갈걸요? 그러지 않나? 아, 나.
아니겠다. 야, 무사보네. 아까 안 온 게 없다고. 나는 그러니까 이런 데 딱 다니려고 나중에 기회 되면 가자 해갖고 하려고 일부러 다 달고 다녀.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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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왜 안 죽어? 야, 야. 헐. 아, 나. 아, 나 이거 텔레를 안 했구나. 아, 이제 다 죽었어. 저게 다시 못 들어가나요? 마을 오자. 아깝다. 그때도 텔레를 안 했거든. 나 텔레 안 했어. 그냥 얘네 뒤로 놔두고 그냥 이거 격수 캐릭만 달라붙을걸. 이게 얘네 그거 퀘 완료하려고 붙였다가 들어가지나 테스트한 거라고? 아, 거시기한데? <laughs> 좀 거시기한데? 아쉽다. 어디가 들어가지나요? 아, 죽고 가지나? 안 들어가진대요. 예, 해본 분들이 다 알겠지. 안 들어가진대. 이거 다른 데는 콤페랑 천지 없어도 되니까 그냥 가.
못 잡고 왔네. 아, 텔레를 했어야 했는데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에피 할 때도 파티로 들어가져요. 나 에피로 항상 에피소드 할 때 갔는데? 에피 20, 21은, 예, 에피 21 지역 가져요. 저 선장, 나 파티로 했었어요. 깼었어요. 선장. 내 거 영상 보면 나와요. 예, 에피 밀 때 들어가지고. 예, 이거 지금 에피 안 밀고 지금 1일캐잖아요. 1일캐 할 때도 들어가지지. 일 어떻게 보면 1일캐니까 방금 이게. 어, 야, 이거 왜 안 뜨냐? 나 이거 안 했어? 아니, 방금 선장이 됐으니까 이건 떠야지, 당연히. 방금 21제어를 회를 받아놨나? 아, 이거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에피소드만 하고 입장캐를 안 했어. 입장캐를 안 했네. 이거 뜨는 거 보니까 저 뭐냐, 구독, 바로 기네, 달팽이네. 여기, 구덩이는 여기가 쾌가 안 뜨잖아. 밑에 두 개가 파란 게. 달팽이는 금방 하지. 아, 이거 다 물음표가 뜨지?
45분이야. 45분이야. 강렬하게 전사했네. 아하. 아, 텔레. 그리고 앞으로는, 다음부터는 버프를 몹 안 보이는 데서 하고 이 잡는 기사 캐릭만 가는 걸로. 저요? 삽질했으면 뭐 컨트롤이 안 좋으니까 죽었겠지. <laughs> 그리고 이 밀대들을 옮기는데 그때 선장이 인식을 했어. 이 악매 스킬인데요. 그 콤페 이런 느낌이에요. 근데 이게 콤페보다 딜 더 올라갈걸요? 볼게요. 이 텔레 보니까 설명이 왜 안 움직이냐 이거? 왜 안 움직여? 이 오렙이 염속성 데미지 3.0배 증가, 염속성 마법 변독 SP 50% 감소, 염속성 마법 SP 소모량 50 감소. 이게 악매는 저거 포스 같은 거 할 때 저거 해야죠. 저게 1분짜리다. 그러니까 포스, 이게 포스한테 이동을 하려 하는데 옮겨놓고 잡으려 했는데 애들이 밀대를 먼저 봐갖고 스킬을 못 썼죠. 그러니까 몹을 잡아야 되니까는 텔레를 어버버해서 텔레를 못 쓰고. 그러니까는 저 뭐야 커미티도 늦게 띵기고. 그냥 하나 둘 셋을 잡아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늦었어. 그래갖고 못 잡은 거야.
텔레토비. 토비. <laughs> 아, 그럴 수 있지. 이게 악매는 이 보스 잡을 때 텔레가 크거든요. 특히 나 같은 발커는. 아, 야, 아, 파리타구나. 이런 지만 가붙다. 자, 가자. 이병. 51분이야.
하겠지. 거의 연장하겠죠. 왜냐면 오늘 할 거, 뭐야? 업데이트인가 뭔가? 그거 막 할 내용이 많아서 정시에는 될 리가 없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 사람들이 하는 말이.
유물이다. 아, 나 마카첩 나왔다. 마카첩, 야! 놔두면 안 돼. 놔두면 썩어. <laughs> 아, 점검 때 뭐해? 점검 때 뭐하지? 아, 드라마? 얘는 클릭이 안 돼. 응? 왜? 아, 왜? 응. 야, 윤키야 나오면 딱 튕기겠는데? 한 가지 배웠네. 고마워. 항상 클릭이 안 됐거든. 뭐야, 카첩 없어? 카첩 없네. 아, 시간이 없으니까 스위티는 못 가네. <laughs> 일단 가볼까? 어차피 안 가는 데니까 인던 풀 돌아도. 음. 와, 헤이스트 1분 대기인데? 나 같은 사람이 있네. 근데 이거 캐를 다 말 걸어야 되잖아. 이게 점검 전에, 에이, 튕겼다. 아, 안 넘어가지. 아, 튕겼다. 안 돼, 안 돼. 아, 튕겼다. 인도 입장 전이라.